자, 오늘은 13차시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13차시 자, 첫 번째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2020학년도 2020의 3월 학평 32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쌤하고 같이 한번 해보자. 자, nothing happens immediately 하니까 어떤 것도 즉시 일어나지는 않더라지. nothing이니까 맞지? 어떤 것도 즉시 일어나지는 않더라. 그래서 in the beginning 하니까 in the beginning 하니까 초기에 시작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볼 수 없다. 어떤 결과를 뭐로부터? 우리의 실행에서부터 어떤 결과를 볼 수는 없어. 자, 이거 되죠? 이것은 like는 뭐뭐와 같은, 그러니까 example of the man, 사람의 예시와 같다 이 말이죠. 어떤 사람이냐, 관계대명사 who에 걸리고 어떤 사람이냐 하니까 불을 만들려고 시도하는 사람이네. by ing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rub 하니까 문지름으로써 맞지? 문지름으로써 뭐를? 두 개의 sticks of wood 아이가 맞지? sticks of wood 하니까 막대기가 되겠네. 막대기 두 개의 나무 막대기를 함께 문지름으로써 됐죠? 그는 say to oneself 하면은 혼잣말을 하다 되겠어. say to oneself 하면은 혼잣말을 하다. 그는 혼잣말을 해요. 자, 뭐라고 하는지 보자. 그들은 말한다. There's a fire here. 여기에 불이 있다라고 그들은 말하고 있어. 그리고 다시 보자. 그리고 그는 열정적으로 energetically 하게 열정적으로 문지르기 시작한다 이 말이지. 그는 문지른다. on and on 하면 계속해서 문지른다 이 말이지. 그렇지만 그는 매우 impatient 하면은 impatient 하면 인내심이 없는. 그러나 그는 매우 인내심이 없다. 그는 이 불을 가지기를 원해. 됐지? 그렇지만 불은 오지 않아. 그래서 그는 get discouraged 하니까 get discouraged 같이 하면은 낙담하다가 되는 거야. 그냥 단순히 discourage 하면은 낙담시키다가 되겠지. 낙담시키다인데 get discouraged 하니까 낙담한 거야. 낙담했지. 그리고 stop 다음에 to 부정사가 맞지. stop 다음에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가 되는 거지. 맞지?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stop 다음에 ing가 뭐지 돼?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잠시 동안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하기 위해 멈춘다 이 말이지. 그때 그는 다시 시작해. 그렇지만 진행은 느리게 돼. The going이 명사가 돼버린 거야. 진행이라면 되겠어. 진행은 느려. 그래서 그는 다시 휴식을 취해. By then, 그때쯤에 열은 사라졌지. 그는 keep at it long enough니까 충분히 오랫동안 이것을 유지하지 못해, 계속하지 못했어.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는 문지르고 또 문질러. 뭐 할 때까지? 그가 피곤해질 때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멈춰. 완전히 멈추게 된다는 거지. Not only but also가 되겠네. 그가 피곤할 뿐만 아니라 그는 점점 더 낙담하게 된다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become 다음에 discourage가 되는 거야. 이걸 discouraging 쓰면 안 돼. 그는 점점 더 낙담하게 되는 거지. 뭐 할 때까지? 그가 완전히 포기할 때까지. 여기에 불은 없어. 실제로 그는 일을 하고 있었지만 충분한 열이 없었지. 불을 시작할 충분한 열이 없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불은 항상 거기 있어. 그렇지만 밑줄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불은 항상 있지만 뭐겠노? 1번부터 해보자. 그는 1번. 그는 to the end 하면은 끝까지야. 끝까지 실행하지 못했다라는 거지. 불은 있지만 지금 현재 말한 거 있잖아. 맞지? 불은 있지만 끝까지 실행을 못했다라는 거지. 맞지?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될 가능성이 많겠네. 2번 한번 보자. 누군가가 말했어. 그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이거는 아니잖아. 맞지? 내용상. Sticks는 충분히 강하지 않았다. 말도 안 되고. 그는 시작했다. 계획 없이. In advance 하면은 미리 계획 없이 시작했다. 이것도 안 되고. 날씨는 적절하지 않았다. 불을 만들기에는 적절하다. 말도 안 되고. 정답은 1번밖에 안 되는 거죠. 자, 충분히 이해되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어떤 것도 즉시 일어나지 않아. 그래서 초기에는 우리는 어떤 결과, 실행에서부터 어떤 결과를 볼 수 없어. 이것은 인간 사람의 하나의 example과 같아. 어떤 사람이냐? 불을 만들려고 시도하는 사람이야. 뭐함으로써? 두 개의 sticks of wood를 함께 문지름으로써. 그는 혼자 말을 해. 그들은 말해. 불이 여기에 있다라고. 그는 열정적으로 문지르기 시작해. 그는 계속해서 문지르고 그렇지만 그는 인내심이 없어. 그는 이 불을 가지기를 원해. 그렇지만 불은 오지 않아. 그래서 그는 낙담해. 그래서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하기 위해 멈추게 된다는 거지. 그때 그는 다시 시작해. 그렇지만 진행은 느려. 그래서 그는 다시 쉬어. 그때쯤에 열은 사라졌지. 그는 충분히 오랫동안 이것을 계속하지 않았어. 그는 문지르고 문질러. 뭐 할 때까지? 피곤해질 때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그는 완전히 멈춰.
그가 피곤할 뿐만 아니라 그는 점점 더 낙담하게 돼. 뭐 할 때까지? 완전히 포기할 때까지. 여기에 불이 없어. 실제로 그는 계속 뭐야? 일을 하고 있었어. 그렇지만 충분한 열이 없었지. 불을 만들기에. 불은 계속 있었지만 그는 끝까지 실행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가 되겠죠. 자, 이해되겠죠? 오케이.